1월에서 4월에 맛을 볼 수 있는 천연 미네랄 워터인 고로쇠 수액에 대해 효능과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고로쇠 수액은 이른 봄 고로쇠 나무에서 하루 1리터 정도 채취할 수 있으며 약 97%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칼슘, 칼륨, 마그네슘 등 몸에 좋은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특히 뼈 건강과 관절염 완화, 위장 기능 개선에 탁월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고로쇠의 효능으로 첫 번째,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골다공증 예방과 관절 건강에 효과적입니다. 50대 이상 여성에게 특히 추천됩니다. 두 번째, 위산 과다로 인한 소화불량과 속쓰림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연구 결과 위 점막 보호에 효과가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이뇨 작용을 도와 체내 노폐물 배출과 부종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저칼로리라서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천연 미네랄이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피로회복에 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환절기 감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다섯 번째, 칼륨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고로쇠 섭취 시 주의사항으로 1일 500ml 이상 섭취는 피하세요. 과도한 섭취는 설사와 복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신장 질환 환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. 알레르기 반응이 드물게 발생할 수 있으므로 처음 섭취 시 소량으로 시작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